자, 봅시다. 십삼 번. 다음 글의 서술 방식으로 적절한, 여러분 서술 방식 하면 뭐부터 보라 그랬죠? 답지입니다. 일 번 답지 단호한 어조 밑줄 치시고요. 두 번째 역사적 사례 밑줄. 세 번째 상대가 행한 일을 나열 밑줄. 네 번째 상대가 처한 상황을 비유적 표현 밑줄 치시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 대개 사람은, 여기서 괄호 칩시다. 첫 번째 단락 다 괄호 쳐보시면 대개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다. 지난번 우리 조정에서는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너를 달래기 위하여 지방의 요직에 임명한 일이 있었다. 그런데도 너는 만족할 줄 모르고 오히려 못된 도끼를 발산하여 가는 곳마다 사람을 죽이고 군주를 욕되게 하며 하여 결국 황제의 덕화를 배신하고 말았다. 자, 여기는 뭐가 있습니까? 상대의 행위를 뭐 한 겁니까? 나열한 거죠. 부정적인 행위에 대해서 여러 개를 얘기했죠. 그럼 나열했으니까 몇 번을 지울 수 있죠? 삼 번 답지를 지우시고요. 도덕경에 이르기를 갑자기 부는 회오리바람은 한나절을 지탱하지 못하고 쏟아지는 폭우는 하루를 계속하지 못한다 하였다. 천지에 갑작스럽게 일어난 변화도 이와 같이 오래가지 못하는 법인데 하물며 사람의 일이야 말할 나위가 있겠는가. 지금 너의 흉포함이 쌓이고 쌓여 온 천지가 가, 온 천지에 가득 찼다. 그러나 괄호칠까요? 이러한 위험 속에서 스스로 안주하고 반성할 줄 모르니 이는 마치 제비가 불이 붙은 초막 위에 집을 지어놓고 만족해야 하는 것과 같다. 괄호치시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이게 유추입니다. 여러분 이건 유추예요. 제비의 모습과 너의 모습의 공통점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근데 뒤에 밑줄. 물고기가 솥 안에서 즐거워하며 헤엄치는 것과 같다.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비유가 되는 거죠. 물고기가 뭐와 같이 솥 안에서 즐거워하며 헤엄치는 것과 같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위험한 모습이란 얘기죠. 여러분, 물고기가 즐겁게 솥 안에서 헤엄치고 있는데 불 지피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탕이 되는 거죠. 됐죠? 그럼 몇 번 지울 수 있습니까? 사 번 답지 지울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현명하고 신기로운 계획으로 온 나라의 군대를 규합하니 용맹스러운 장수가 구름처럼 모여들고 죽음을 가벼이 여기는 용사들이 소나기처럼 몰려온다. 진격하는 깃대를 높이 세워 남쪽 초나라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잠재우고 전함과 누선을 띄워 오나라의 강의 풍랑을 막으려고 한다. 막으려고 한다. 밑줄 칠까요? 자, 이런 것들이 무슨 어조입니까? 나는 꼭 막겠다라는 거죠, 반드시. 그러니까 무슨 어조가 보인다? 단호한 어조도 보이고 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단락에서도 어떤 단호한 어조가 보입니까? 배신하고 말았다, 이런 것들. 그러면 이런 걸 통해서 어조가 단호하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으니까 역사적 사례를 들어 상대의 미묘한 심리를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십사 번.
다음 글의 중심 내용으로 가장, 가장 동그라미 치시고요. 여러분 가장은 뭐 하라 그랬습니까? 전체 내용을 포괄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분노 동그라미 치시고 분노는 공격과 복수 행동을 유발한다. 그럼 여러분 간단한 거예요. 보세요. 여기서 전체적으로 말하고 싶은 건 뭐죠? 분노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거죠. 분노의 어떤 성질을 말하는 겁니까? 공격과 복수 행동을 유발하는 거죠. 그럼 그 뒤로부터는 어떤 내용이 나와야 돼요? 분노 때문에 무엇하는 거? 공격과 복수의 행동을 하는 것들이 나오겠죠. 아무래도. 진짜인가 한번 볼까요? 분노 감정의 처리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탈리오 법칙이 적용된다. 이게 뭐가 되는 겁니까 지금? 분노에 따른 복수 행동이 돼버리는 거죠. 다시 분노의 감정 동그라미 치시고요. 느끼게 되면 상대방에 대해 공격적인 행동을 하고 공격하는 거죠. 지금 분노 중에는 공격과 복수가 있는 것 중에서 공격하게 되는 거죠. 십, 공격 행동을 하고 싶은 공격 충동이 일어난다. 동물의 경우 분노를 느끼면 이빨을 드러내게 되고 발톱을 세우는 등 밑줄 칩시다. 공격을 위한 행동 준비를 하게 된다. 그러면 분노는 공격과 복수의 행동 유발 중에서 앞에는 뭐? 복수고 뒤에는 부, 뭐가 되는 겁니까? 공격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두 개를 합쳐야 되니까 정답 나왔습니다. 분노가 야기하는 뭡니까? 행동의 변화, 분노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넘기시고요. 십오 번. 여러분 십오 번은 한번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봅시다. 잘 풀었겠지만 자 봅시다. 가단락부터 한번 봅시다. 뭐라고 나왔나? 인력이 필요해서 노동력을 물었더니 사람이 왔더라는 말이 있다. 인간을 경제적인 요소로만 단순히, 단순하게 생각했으나 이에 따른 동그라미 칠까요? 복지 인권 문제 동그라미, 복지 문제 동그라미, 내국 밑줄 이제 내국인과 이민자와의 갈등 밑줄 수반된다는 말이다. 프랑스처럼 우선 뭐하다고? 급하다고 이민자를 선발하지 않고 받으면 인종 갈등과 이민자의 빈곤화 등 많은 밑줄 칠까요? 사회적 비, 비용이 발생한다 그랬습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사회적 비용이 발생한다니까 뭘 제기했습니까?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어, 문제 제기했어요. 나단락도 한번 봅시다. 나단락 보시면 이제 다문화 정책의 패러다임을 전환, 전환 동그라미 치시고요. 전환해야 된다. 한국에 들어온 다문화 가족을 밑줄, 적극적으로 지원 밑줄. 그래서 일 번이라고 합시다. 적극적 지원 일 번.
다문화 가족과 더불어 살면서 다양성과 개방성을 바탕으로 다시 밑줄 상생발전 도모 밑줄 이 번. 그리고 결혼 이민자만 이민자만 다문화 가족으로 볼 것이 아니라 밑줄 치카요. 외국인 근로자와 유학생, 북한 이탈민 주민까지 큰 틀에서 함께 보는 것도 필요 밑줄 삼 번. 됐나요? 그 다음에 다단락도 봅시다. 다문화 정책의 핵심은 두 가지다. 첫째로 새로운 사회에 적응하려는 의지가 강해서 언어 배우기, 일자리, 문화 이해에 대한 적극적 태도를 지닌 밑줄, 좋은 인력을 선별 밑줄 치시고요. 입국하도록 하는 것이다. 둘째, 이민자가 새로운 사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사회통합 동그라미 주력해야 하는 것이다. 해외 인구 유입 초기부터 사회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지막 단락 한번 보시면 이민자들이 이미 들어온 이민자에게 밑줄, 이미 이민자에게 밑줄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된다까지 밑줄 칠까요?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된다 밑줄. 언어와 문화, 환경 모두 낯선 이민자에게는 이민 초기에 세심한 배려 밑줄, 세심한 배려 필요하다 밑줄. 특히 중요한 것은 다문화 가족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활용하여 취약계층이 지닌 계층이 아닌 밑줄 칠까요? 주류층으로 살 수 있도록 지원 밑줄. 뿐만 아니라 이민자에 대한 지원 시기를 놓치거나 차별과 편견으로 내국인에게 증오감을 갖게 해서는 안 된다. 잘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잘 보시면 지금 뭐가 먼저 나와야 되냐면 <clears throat> 뭐 한다는 내용이 나와야 돼요? 사회 통합한다는 내용이 먼저 나오고 난 다음에 뭐가 됩니까? 문제가 제기되는 거예요. 통합이 안 되는 문제 제기. 어느 단락에? 가단락. 그 다음에 문제에 대한 해결책 어느 단락에 있습니까? 라단락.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젠 이렇게 해서 무엇을 해야 된다? 생각을 바꿔야만 된다라는 거니까 다가라나 정답이 사 번이 될 겁니다. 십육 번 문제. 다음 글의 논리 전개상 불필요한 문장 그랬습니다. 불필요한 문장. 민담 동그라미 치시고요. 등장인물의 성격 발전에 대해 거의 중점을 두지 않는다 할 때 등장인물의 성격 발전 밑줄 치시고요. 그럼 앞으로는 무슨 얘기만 해줘야 됩니까? 등장인물의 무엇에 대해서만? 성격에 대해서만 얘기해야 논리적으로 통일성과 완결성을 갖게 되겠죠. 그럼 성격이 아닌 것만 찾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민담에서 과거 사건 세모 치시고요. 뭐에 대한 겁니까? 이거는? 성격이에요? 사건이에요? 사건. 그거 처음부터 나와버렸네. 사건에 대한 정보, 정보, 대화, 추리를 통해 사건에 대한 내용이니까 성격이 아닙니다. 이 번 리을 인간, 동물이든 인간이든 등장인물 동그라미. 등장인물 동그라미. 대체 그들의 외적 행위를 통해 성격이 뚜렷하게 나-, 성격 맞죠 분명히. 디귿. 민담에서는 등장인물 동그라미.
내적 동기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그러니까 등장인물의 내적 동기니까 이것도 성격으로 보는 거죠. 리을, 늑대 동그라미, 크고 개걸스럽게 교활한 반면 아기 염소 동그라미, 작고 순진하게 잘 속는 성격이죠. 이것도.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전부 등장인물의 성격인데 기역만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논리 전개상 불필요한 문장은 몇 번이다? 기역이 돼야 됩니다. 자, 십칠 번 문제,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 그랬습니다. 자, 모든 학문 동그라미 치시고요. 학문 얘기입니다. 나름대로 밑줄 고유한 대상 영역이 있습니다. 고유한 대상 영역 괄호. 그러면 학문 중에서도 학문의 어떤 성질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고유한 대상 영역에 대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그럼 그 뒤에 <coughs> 뒤에 문장부터는 뭐에 대한 게 되는 거죠? 고유한 대상 영역. 뭐에? 학문의 고유한 대상 영역을 풀어 쓴 말들이 나올 겁니다. 한번 볼까요? 괄호. 법률을 다루는 학문이 법학이며 경제 현상을 대상으로 삼는 것이 경제학입니다. 고유한 대상 영역을 뭐 한 겁니까? 풀어서 쓴 거잖아요. 물론 그 영역을 보다 세밀하고 전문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학문이란 동그라미 치시고요. 밑줄 칠까요? 일정 대상에 대한 보편적 동그라미 기술을 부여하는 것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우리는 보편적 기술 밑줄 치시고요. 부여함으로써 그 대상을 조작 통제할 수 있습니다. 학문이라니까 뭐가 된 겁니까? 정의를 내렸죠. 그럼 학문의 정의는 뭐가 있어야 된다? 보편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러한 실천성만이 학문의 동기는 아니지만 만 동그라미, 물론 동그라미. 그러면 물론과 만 사이에는 누구 주장? 남의 주장 인정이죠. 그럼 남들이 말할 때 학문은 뭐다? 실천성이지만입니다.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내 주장은 앞에 내용과 연결해보면 내 주장은 실천성보다는 뭐가 돼야 된다? 보편성이 돼야 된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 학문은 사회로 향해 열려있는 것입니다. 열려있으니까 누구나 해야 되는 거니까 실천성일까요? 보편성일까요? 보편성입니다. 여기에 핵심 낱말은 여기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러면 앞 문단과 여기에는 같은 말이 나와야 돼요? 다른 말이 나와야 돼요? 같은 말. 그러니까 실천성보다는 어떤 단어가? 보편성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실천성은 남의 주장, 보편성은 누구 주장? 내 주장이니까. 그럼 몇 번이 돼야 됩니까? 사 번. 그래서 핵심 낱말은 뭐? 결국 학문이 어떤 대상의 기술을 목표로 한다 해도 그것은 기술하는 사람이 주관에 좌우되지 않고 원리적으로는 밑줄 누구에게도 그렇다 식이죠. 그럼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누구에게도 모두 그렇다죠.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죠? 보편성이 되는 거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고요. 십팔 번 다음 글의 전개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 그랬습니다.
기역에 또한 동그라미 칠까요? 또한. 그럼 기역이 절대 뭐 할 수는 없습니까? 맨 앞으로 나올 수가 없겠죠. 답지도 없어. 한번 볼까요? 실천적 측면 가운데 내적 측면으로 나타나는 것이 선, 외적 측면으로 나타나는 것이 정의다. 니은 볼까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이념 동그라미, 가치 동그라미, 소중히 여기기 마련입니다. 그럼 니은에서 강조한 건 뭡니까? 이념과 가치죠. 디귿은요? 흔히들 숭고한 이념 동그라미, 가치 동그라미, 진리, 선, 정의를 언급합니다. 그러면 니은 다음에 디귿이 나오거나 디귿 다음에 니은이 나와야 되는 거죠. 왜? 둘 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념과 가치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럼 니은, 디귿 또는 디귿, 니은을 찾으셔야 됩니다. 니은, 디귿이나 디귿, 니은이 나란히 있는 건 몇 번입니까? 일 번 아니면 삼 번이겠죠. 다음 진리는, 진리는 동그라미 치시고요. 인간의 이른 이론적 측면이고 선정의는 무슨 측면이다? 실천적 측면이다 그랬으니까 얘는 뭐 뒤에 오는 게 좋습니까? 선정의 얘기니까 디귿 다음에 오는 게 맞겠죠. 그러면 니은, 디귿, 리을이 들어가는 건 몇 번일까요? 일 번밖에 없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십구 번 다음 글에서 필자가 말하고 있는 내용으로 옳은 것 그랬습니다. 됐나요? 뭐부터 봅니까? 답지부터. 훈민정음은 밑줄 칠까요? 문자 계통상 예외적 존재 밑줄. 이 번 훈민정음이 밑줄 칠까요? 창제되면서 곧바로 언문일치 실현. 삼 번 세종은 밑줄 칠까요? 학자들의 도움을 받아 훈민정음 창제 밑줄. 네 번째, 훈민정음 창제된 후, 창제된 후, 창제된 후 밑줄 치시고요. 한문 영향력이 바로 줄어들었다 밑줄. 근데 여러분 이거는 뭘로도 알 수 있어요? 시력이 아니라 이거는 뭐, 뭐가 됩니까? 이론적인 지식으로도 알 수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우리가 알 때 훈민정음 만들자마자 사 번 답지 보세요. 바로 한문 영향력 줄어들었어요. 한참 걸렸죠. 언문이라 그래가지고 유부녀나 아니 아녀자나 유부녀가 아니죠. 아녀자들이 보통 하는 글이라 해서 천시하게 여겼죠. 사 번, 삼 번은요. 학자들의 도움을 받았다. 제가 늘 강조했던 거 훈민정음 누가 만들었어요? 킹세종 오빠가 만들었죠. 맞죠? 이 번은요. 바로 언문일치가 됐습니까? 아니죠. 사 번과 연결해보면 바로 될 수가 없잖아요. 한문은 그대로 썼잖아요. 잘난 척하면서. 아 그러면 나머지는 일 번인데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읽으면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훈민정음의 창제는 국어의 전면적 문자화라는 오랜 민족적 소망을 달성한 것이었다. 이 소망이 밑줄 칠까요? 한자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음소적 문자 밑줄 치시고요.
한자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음소적 문자. 이것만 보면은 일 번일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근데 확실치 않으니까 좀 더 보자고요. 실현된 것은 하나의 역사적 필연이었다고 할 수 있다. 이로써 입으로 말하는 국어를 그대로 만족스럽게 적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다. 훈민정음에 관련된 기록들은 한결같이 세종의 친제, 친제는 친히 제작했다는 뜻입니다. 친제를 말하고 있다. 그러면 몇 번 지울 수 있어요? 이렇게 본다라면. 삼 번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졌죠, 지금. 더 볼까요? 더 근거가 있나? 이것은 으레 있을 수 있는 과장된 표현으로 들리기 쉽다, 돌리기 쉽다. 그러나 남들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다시 주장이죠. 세종 이십오 년 십이월 이후에 훈민정음에 관계된 유신들의 행적을 조사해보면 그 이전에 훈민정음에 관련된 일을 했음직한 사람은 없는 것 같으니 밑줄 칠까요? 훈민정음은 세종의 개인적 업적이었다고 결론 지을 수 있다. 정확히 나와버렸죠. 몇 번 답지 지운다? 삼 번 답지 지울 수가 있습니다. 훈민정음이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그 독창성과 과학성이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자국어를 문자화하려는 소망은 이미 존재하는 문자 자체를 채택하여 다소 손질함으로써 달성되는 것이 보통이다. 고대의 한자에 의해 국어 표기법의 발달도 이러한 일례에 지나지 않는다. 그 결과 오늘날 지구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문자들은 그들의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크게 몇 계통이 있을 뿐이다. 밑줄 칠까요? 그런데 훈민정음은 그 어느 계통에도 속하지 않는 독창적인 것이다. 어, 앞에 첫 단락에서 한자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음소적 문자라고 얘기했는데 구체화시켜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느 계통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몇 번 지울 수 있죠? 일 번 답지 지우시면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겁니까? 일 번이 되는 거 맞죠, 분명히? 다시 밑줄 칠까요? 훈민정음이 창제되기는 했으나 이미 굳어진 학문의 지위는 좀처럼 흔들리지 않았다. 그랬으니까 뭐가 되는 겁니까? 사 번 답지에 대한 근거 다시 되겠죠. 정음, 훈민정음은 창제 당초부터 언문이라 불리어 한문의 종합, 중합 밑에 놓이게 되었다. 사대부의 계층은 여전히 한문을 썼고 밑줄 칠까요? 그중 소수만이 언문에 관심을 보였는데 밑줄 몇 번의 답지죠? 이 번 답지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된다? 일 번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독해를 할 때 요즘에는 지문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수능처럼 뭐가 나오고 있어요? 인문, 철학, 예술, 과학 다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유형도, 유형도 골고루 나오니까 뭐가 나오니까 정보 확인 문제도 나오고 글의 주장 문제도 나오고 또 뭐도 나와요. 독자의 반응도 나오고 구절 파악도 나오고 괄호에 들어갈 말도 나오고 추론 문제도 나오고 있고 맞죠? 비판도 나오고 있고 이어질 내용도 나오고 있고 논지 전개 방식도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그대로 수능 유형 그대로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점점 점점.
이십 번 별표 치시고요. 이거 엄청 어렵다고 많이 질문도 하고 그 다음에 오답률도 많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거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카메라 잠깐만 껐다가 오 분만 껐다가 시간을 줄 테니까 오 분만 껐다가 다시 키자고.